뭘 할 거냐면 여러분들 본죽 가면 주는 장조림, 잘게 찢어서 애들도 먹을 수 있는 장조림을 할 건데, 이거 양지 끝에 있는 거예요. 이거 얇은 거. 보통 양지 사시든지 사태 사시든지 하시면 되는데, 저는 양지 이거 갈비 작업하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일한 데가 소고기집이라 이 부위가 나와. 그래서 오늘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거를 삶고 찢어야 되잖아, 그죠? 흰물을 뺐는데 일단은 물에 넣고 고기를 삶을 건데, 근데 이걸 그냥 맹물에 삶으면 맛이 없어. 그리고 요 물을 가지고 양념을 할 거라 요 물에다가 약간 밑간을 할 거예요. 파, 무, 양파 넣고 일단 간을 저는 굵은 소금 조금 넣을게요. 국간장 넣으셔도 돼. 난 진간장 있으니까 진간장 살짝 넣고, 그다음에 고기 잡냄새 나니까 미양으로 잡냄새 조금 잡고 소금 조금 더 넣을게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닫고 딱딱거리고 십오 분 삶고 한 십 분 뜸 들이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삶을게요. 이거 아까 압력밥솥에 삶아가지고 제가 좀 찢었는데 이렇게 보면 이거 근막이 있어요. 근데 근막 없는 걸로 하시면 돼. 사태 같은 걸로 하시면 이거 안 띄셔도 되고, 이렇게 다 삶아져서 찢어져요. 푹 삶으시면 돼. 그래서 이렇게 기름 있는 거는 띄고 이렇게 해서 찢어서, 특히 애기들 있으신 데는 요런 장조림 좋아요. 이렇게 해서 얇게 찢어. 이렇게 찢으시고 요거를 프라이팬에 간을 할게요. 보통 간장 하나 들어가면 물 세 개 넣으셔야 해요. 간장 요렇게 하나 넣으면 물 세 개 정도. 그래서 오늘은 간장 요 숟가락으로 두 숟갈, 뭐 잠길 정도로만 하시면 돼요. 용기 있으면 이렇게 비율 정도로만 일 대 삼 정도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색깔 때문에 흑설탕 한 스푼 넣을게요. 이제 두 개. 간장하고 설탕 비율이 똑같으면 좋아요. 고기랑 마늘 조금 넣을게요. 설탕을 적게 쓰시려면 물려 쓰셔도 되거든요. 나는 미양도 하나만 넣을게요. 찢어 놓은 고기 담그시고 한번 졸이시면 돼요. 어차피 다 익은 거라 간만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식혀서 애기들 밥 먹을 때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바글바글 끓여서 이제 고기가 약간 간이 배야 돼요. 그래서 조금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폭 끓이시고 불 끄시고 반찬통에 넣고 드시면 돼요.